한 세대에 한 번쯤 시장이 미친 듯이 올라가고 한 시대에 한 번은 지독하게 빠진다. 그러니까 지독하게 올라갈 때 여러분 거기 베팅하지 않으면은 여러분 부자 안 되는 거죠. 기회가 왔을 때 올라타야 되는 거죠. 오늘은 어제 안 본 거 봐야 되겠죠. 엘지전자, 박셀바이오, 셀트론 이거 보자고. 삼성전자까지 보면 되겠네. 아, 현대차도 봐야지. 현대차. 현대차를 먼저 봐야 되겠네요. 돌파갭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돌파갭이 나오면 아, 과열이야 과열. 근데 저번에 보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 돌파갭 나오는 날 내가 어떻게 했어요? 강세장에서만 나오는 거예요. 이거 차트 기법이니까 외워두세요. 지난번에 하이닉스 돌파갭 나올 때 제가 강세장에서만 오는 거예요. 이거. 이런 돌파갭이 나오면 기법 다 가르쳐준다 내가. 이런 거 나오면 못 사잖아. 이거 나오면 사는 거야 이날. 자, 또 가볼까요? 그렇게 많이 안 빠져. 자, 그래서 내일 마이너스 나오면, 예, 내일이나 모레까지 마이너스 나와준다면 기회가 되겠죠. 근데 예, 이게 따라 플러스에 사지 마세요. 마이너스 나온다고요. 눌러줍니다. 이게 더 눌러주잖아요. 여러나 조정할 거예요. 따라 미수치면 안 돼. 또 돌파하면 또 요날은 제가 무료 방송하는 날이라 여러분과 같이 방송하는 날이라 요거 공략해보자 했던 날이죠. 예, 한 주씩만 사라고 했잖아. 무서워 무서워. 자, 거기서 더 가죠. 하이닉스 오늘 어떻게 됐을까요? 잘 봐요. 또 돌파가 또 나와서 하이닉스도요. 또 매수 관점입니다. 현대차 매수 관점입니다. 근데 현대차는 돌파구에 오늘 처음 나왔습니다. 자, 쓰세요. 강세장에서만 나오는 돌파갭 하나 또 있어요. 강세장에서만 나오는 N자 파동, 요것도 배워야죠. 강세장에서만 나오는 양음양 패턴, 이런 거는 외워둬야 돼요. 그래서 현대차는 외국인 지분 한번 보고요. 유보율이 사천육백이니까 엄청나게 부자죠. 자산가치가 이십사만 육천 원인데 이번에 얼마까지 떨어졌어요? 이런 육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어요. 자산의 대비 이 코로나 때 사분의 일 토막 났었네. 그러니까 주가 급등 나오는 거야. 외국인 지분도 한번 보시는 거죠. 외국인 지분이 지금 삼십일 퍼센트잖아요. 신용도 중요해요. 신용, 신용융자 이거 보는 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신용 봤더니 얘는 이천백이네요. 제일 많은 애가 지금 셀트론이야. 육천. 그 다음에 셀트론 헬스케어가 오천, 셀트론 제약까지 하면 일조가 넘어. 그래서 걱정스러운, 셀트론 좋은 회사예요. 내가 미워서 어제 그런 게 아니라 신용이 많기 때문에 개인들이 너무 좋아한다. 그러면 그 신용을 매물을 좀 소화하고 하겠죠. 그래서 걱정스러워서 그런 거예요. 신용이 많으면 대체적으로 고생하더라고요. 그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십 년 경력자의 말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는 게 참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엘지전자 보기로 했죠. 엘지전자도 사실 돌파갭이 이날 나온 거죠. 돌파갭이 아니라 마이너스에서 출발해서 상한가까지 사실은 돌파갭이죠. 자, 여기 양음양 패턴 나왔죠. 그리고 그 뒤로 계속 타고 올라가죠. 그래서 엘지전자 보유입니다. 너무 무서워요. 눌러주지 않을까요? 앞에 봤더니 답이 눌렀는데 저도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죠? 삼성전자, 현대차 이런 것들이 장기로 봤을 때 어때요? 멀리 가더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단지 일봉 보고서 그런 얘기 할 게 아니라 월봉 보면서 멀리 간다. 그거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여러분이 이 조정을 받을 각오하고, 현대차도 엘지전자도 오늘 관심 종목이 뭐냐? 엘지전자, 현대차 보면 볼수록 셀트론까지 보자. 셀트론 얘기했던 건 다 봐야지.
예, 셀트리온도 좋습니다. 근데 이건 잘 보시면은 지금 현대차나 이런 거보다는 이 돌파갭 나올 수도 있어요. 얘가 현대차나 그 다음에 엘지전자, 하이닉스보다는 약한 것 같아. 왜냐면 개미가 많이 달라붙어서 그래. 개미가 많이 달라붙으면 무거워. 그래서 저는 이제 셀트리온 가지고 계신 분들의 비중이 많을 때는 내가 관심주로 말하는 종목들, 현대차나 엘지전자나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것들에 조금씩 분산 투자하는 게 좋다. 다시 피피티 좀 보고 몇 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대한민국에서 씨젠을 갖다가 이렇게 바닥에서 발굴해 가지고 대박낸 클럽은 없어. 팜시스템 클럽밖에 없는 거야. 예, 요거는 우리 브이아이피 클럽에서 매매하고 지금 올린 건데요. 매도한 날 계좌를 캡처했던 거예요. 매수가는 이만 구백구십 원 씨젠 매도하고 수익이 이게 엄청났죠. 이거 실현손익이 삼천만 원 정도 먹었네요. 그죠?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팜시스템 공부해야 되는 게, 팜시스템을 공부하면은 이런 거 다 발굴한다고요. 자, 그 씨젠은 어디서 발굴했냐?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 발굴해서요. 여기다 한번 때리고요. 여기 다시 사가지고요. 여기 때리고 다 나왔어요. 사실은 우리가 이만 원대 샀죠. 얼마예요? 삼십만 원대 다 팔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한번 또 사봤어요. 여기서 또 사봤는데 여기 매겨주고 그러길래 그냥 때리고 나왔어요. 이제 안 먹을래요. 예, 그게 씨젠이에요. 씨젠이 너무, 에, 지금도 코로나가 막 난리인데 안 올라가죠. 그죠? 음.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 요거. 아, 요거는 우리 금나비님, 그 쌍용양회 우선주가 수익률이 삼천삼백육십 퍼센트가 나왔다. 이야, 대단하죠. 그래서 계좌 공개하신 거예요. 여러분 주식 투자에서 정말 중요한 거를 한번 여러분들이 말씀드릴게요. 중국의 왕샤오평이 상당히 유명한 분이에요. 이분 이 책 속에 들어있는 한 구절을 들어보세요. 금융은 국가의 운명과 관련돼 있고, 그렇죠? 금융 잘못되면 아이엠에프 맞잖아요. 투자는 한 집안의 운명과 연관되어 있다. 모든 사람은 거대한 투자 사냥터 속의 사냥감이며, 여러분 전부 사냥감입니다. 업계의 극소수만 은밀하게 사냥꾼 역할을 한다. 내가 연구해보면 삼사십 년 주식 투자를 하신 분만 땁니다. 그러니 어쩌겠어요, 여러분. 공부하셔야 되죠. 아니면 삼사십 년 한 형님을 찾아야 돼요. 삼사십 년 한 멘토를 찾아야 돼요. 월가의 펀드 매니저들은 돈을 많이 우리나라 돈에서 먹어가잖아요. 우리나라 펀드 매니저들은 요즘에 보니까 많이 떠나대요. 펀드에 수익이 안 나서 돈이 무지하게 환매되는 모양이에요. 왜 그럴까요? 왜 미국 펀드는 돈을 잘 먹는데 한국 펀드에는 돈을 못 먹을까? 역사가 짧아서 그렇대. 부자아빠 같은 오래된 전문가가 없다는 거죠. 펀드 매니저들 코치해야 되는데 수익 안 나는 펀드 매니저, 펀드 회사 부자아빠 초대해서 강의하면 펀드가 판매가 안 나올 거예요. 수익률이 우리 클럽 사람들처럼 수익 날 겁니다. 근데 부자아빠를 우습게 하고 하나도 초대를 안 하네. 옛날에 초대한 데가 있었어요. 동부증권. 근데 거기서 사장님이 감사패를 줬어요. 예, 거기 내가 옛날에 코치해줬어요. 내 강의를 참고해가지고 펀드를 만들고 그랬어요.
책을 하나 소개하려고 그래요. 이게 투자의 내기둥이라고, 이거는 필독서야. 번스타인 교수가 쓰고요. 굿모닝 북스에서 나온 거예요. 나 광고비 안 받았으니까. 투자의 네 기둥은 투자의 네 기둥을 읽는 게 기본이야. 제일 뒤에 써 있어. 투자의 네 기둥을 아마 읽어줄게. 첫 번째 기둥, 위험과 수익은 불가분의 관계다. 위험이 예, 하이 리스크, 위험이 클수록 수익도 크다는 거야. 리스크를 부담하지 않고 높은 수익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안전하게 수익 내준다는 그런 문자 메시지 그런 데 속으면 안 돼. 네가 이해를 해야 돼. 그리고 저기 짐 로저스 나와서 금사라 그러고 그러면은 재수없어. 짐 로저스 맨날 상품 나와 떠들면 저는 바닥에서 하고 꼭 저 팔 때쯤 얘기해가지고 이천팔 년도 금사라고 떠들어가지고 다 물먹이고, 워런 버핏은 이천칠 년에 와서 이천팔 년에 와가지고 뭐 포스코 사라고 떠들더니 있는 것들이 다 도둑놈 새끼들이 아주 욕은 안 할 수가 없어. 믿지 마라. 버핏책은 보지 마라. 버핏책 보고 돈 벌었다는 사람 몰라. 요번에 버핏책 많이 본 사람들은 펀드 매니저들 다 퇴출인 것 같더라. 가치주 가치주 다 죽었어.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투자의 두 기둥. 두 번째 기둥. 음. 광기에서 패닉, 붕괴로 이어지는 사이클이 이제 없어질 거라고 믿는다면 그야말로 어리석은 생각이다. 광기가 뭐죠? 요새같이 미국 주식같이 미쳤을 때, 요새 한국 주식 현대차가 갭으로 뭐 십몇 프로씩 올라가고, 예? 삼성전자가 칠 퍼센트 올라가고 지수가 사 퍼센트 뜨고 막 이게 다 광기야. 지금은 광기는 분명히 맞아. 광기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 말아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많이 떨어지고 많이 올라가고 한다는 거야. 투자의 네 기둥을 잘 읽어야 돼요. 한 세대에 한 번쯤 시장이 미친 듯이 올라가고 한 시대에 한 번은 지독하게 빠진다. 그러니까 지독하게 올라갈 때 여러분 거기 베팅하지 않으면은 여러분 부자 안 되는 거죠. 기회가 왔을 때 올라타야 되는 거죠. 그죠? 세 번째 기둥. 음. 당신이 강력한 적은 당신 자신이다. 적어 적어. 지금부터 적어야 돼. 당신의 강력한 적은 당신이다. 특히 그 중에서 귓구녕이 최고 적이야. 귓구녕 때문에 문제야. 당신의 가장 강력한 적은 당신 자신이다. 뛰어난 두뇌, 두뇌만으로 투자에 성공할 수 없다. 과도한 자신감을 버려라. 여러분 어떤 종목에 자신감이 있다면 그 종목 상투입니다. 과도한 자신감, 과도한 자신감이 바로 깡통 거지로 만드는 거예요. 현재 시장에서 가장 널리 받아들이고 있는 상식은 대개 틀린 것이다. 시장에서 개인 투자가들이 신용 많이 들, 잡, 잡은 종목은 대개 틀린 종목이다. 이런 말이에요. 투자 비즈니스, 금융사업, 증권사, 은행에서 펀드 파는 것, 이런 투자사업, 증권 브로커가, 은행에서 펀드 파는 브로커가 고객에게 해주는 서비스란 은행 강도가 은행에게 해주는 서비스와 비슷하다. 강도라 이거야. 당신이 투자한 뮤추얼 펀드 회사가 진짜 투자회사인지 아니면 그저 마케팅 회사일 뿐인지를 확인해라. 예를 들어서 이천칠 년 팔 년에 중국 주식 상투 쳤는데 거기서 어?
중국 본드 만들어갖고 얼마나 고생하고 돈을 잃었냐고. 국가적으로도 얼마나 많이 중국에다 돈을 퍼줬어. 개인 투자가들은 깡통나고. 요번에는 미국에 투자라고 막 이벤트 증권회사도 뭐 상품 준다고 지랄하고 미국 투자하라고 지랄지랄하고 이벤트 할 때 조심해야 돼. 상투에 조심은 언제나 증권사가 이벤트 할 때 그 상품에 대해서 여러분 멀리해야 돼. 가장 무서운, 가장 지금 앞으로 걱정되는 데가 미국이야. 미국. 큐큐큐 이런 거 신고가 났다고 좋아하지 말라고. 언젠가는 조정이 올 겁니다. 투자의 네기둥은 꼭 읽고 여러분들 책 읽어도 전부 읽어보면 여러분 투자에 아주 도움이 될 겁니다. 한 권 책 보던 중에 더 보죠. 음, 음. 나는 나를 부자로 만들어준. 예, 저 작년에 수익이 오십억. 영업부분 말 안 할게. 나를 부자로 만들어준 주식투자 스승들. 부자아빠가 월가의 스승님들을 발췌해서 쓴 거예요. 그 중에 한 대목 내가 존경하는 선생님, 예, 글을 하나 읽어드릴게요. 음. 좋은 종목 찾는 법. 좋은 종목 찾는 법. 음. 피터 린치가 종목을 선정하는 기준은 무엇일까? 그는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단순한 사업 형태를 가진 회사를 선호했다. 회사 이름이나 사업 내용이 따분하고 사람들이 피하는 업종이 좋다. 예를 들면 폐기물, 그지? 폐기물, 청소, 청소하는 회사, 유독 폐기물 처리 회사, 마피아 관련이 있다는 소 카지노 사업, 병뚜껑 회사, 장의사업 등이다. 먹는 회사도 좋죠? 예. 이분은 백화점 같은 데 가서 어떤 게 백화점에 잘 진열되고 잘 팔리나 그걸 보고 샀어요. 내가 요번에 마트에 갔더니 잘 팔리는 게 비비고가 제일 잘 팔려. 그래서 씨제이하고 씨제이 제일제당을 내가 관심주로 들였더니 잘 올라가 안 올라가? 안 샀어? 씨제이 안 샀냐고. 그리고 뭐 그날 내가 막 마시면서 또 이렇게 세계에서 술 제일 많이 팔리는 게 뭔지 모르지. 반도체 일 등은 삼성전자, 철강의 일 등은 포스코, 조선의 일 등은 한국조선해양, 소주의 술의 일 등은 소주 참이슬, 이슬이야 이슬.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까운 여러분 주변의 식품이나 슈퍼마켓 가서 종목 찾으시면 돼요. 아셨죠? 누가 좀 이거 하나 써봐. 부자 아빠의 관심 종목은 천기이므로 안 사신 분은 모든 책임은 너한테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 책이 부자 아빠가 쓴 책인데 여기에 월가의 스승님들이 여기 일곱 분이 계시죠? 여기 앙드레 코스톨라니, 템플턴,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분이야. 템플턴, 앙드레 코스톨라니, 예? 다 중, 중요한 분들이야. 요분들을 요약해 놨으니까 요거 사시고, 요 책 사면 뒤에 오만 원 상품권 들었어. 상품권. 상품권 요건 여러분들이 특강할 때, 특강 들을 때 받으면 되고요. 특강, 특강할 때 요거 사용하면 되고요. 요 씨디가 들었어요. 여기. 요 씨디에 종목이 들었는데 이 종목 추천주를 한번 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어떻게 변했나 보고요. 그러면 또 이, 이 책을 사시게 되면은 여기 강의를 또 받을 수 있죠. 음. 여기 보면, 어, 제일 아래 보면 나를 부자로 만드는 강의실 있죠. 이, 이 강의실에 입장할 수 있는데요. 그러려면은, 에, 여기 까톡 있죠. 예, 요 까톡에다가 까톡에 친구 맺고 요거를 띄어서 이름 써가지고 아이디하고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 오만 원짜리 상품권에다가 아이디하고 이거 보내주시면 카톡으로 사진 찍어서 여기 이름 써가지고 여러분들은 입장되는 겁니다. 아셨죠? 참고하시고요. 아셨어요? 이거. 그리고 이번 장에 매매 기법을 잘 가르쳐주는 책이 있으니 그 책이 무엇인고 하니, 예, 바로 이 책이야. How to I made, 나는 이백만 불을 벌었다는 책이야. 우리나라 약 요 책을 좀 잘 번역해야 되는, 영어 잘하는 애가 하나 나와야 되는데 지원자 하나 나오세요. 요거를 제대로 번역해 주는 사람이 있으면 제가 책 만들어 가지고 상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가능하면 여러분 이 종, 이 글을 원, 원전으로 읽어보면 좋아요. 그리고 이걸 번역해서 좀 봉사하실 분 있으면 지원해 주시면은 제가 브이아이피 클럽에서 저희 팜시스템 특강 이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 책에서 우리에게 이번 장의 매매에 대해서 도움 주는 차트가 있습니다. 자, 보면 바닥이 얼마냐면 이십 불인데요. 백 불 올라간 데 삽니다. 이거 무슨 얘기냐면 다섯 배 올라간 데 사도 먹는다 이런 얘기예요. 박스 이론입니다. 이 다섯 배 올라가도 먹는다. 다섯 배 올라간 데 사도, 자, 다섯 배, 이 종목도 보면 이십 달러에서 백이십 달러까지 여섯 배 올라간 데 사가지고 매수하고 대박납니다. 그러면 그게 왜 가능하냐? 차트로 넘어가서 보면 이런 얘기입니다. 이 바닥이 얼마냐면요. 바닥이 약 한 오천 원, 오천 원 정도입니다. 오천 원. 잘 보면 사천 원대죠. 그럼 바닥 한 오천 원 잡고요. 오만 원에 사야 돼요. 오만 원. 사만 원에 사만 원. 사만 원이면 열, 열 배 간대죠. 예. 얼마까지 갔어요? 프로는 바닥에 사지 않아요. 사십만 원까지 갔는데 왜 여기서 안 사죠? 지금 장이 정말 주도주들은, 대장주들은 이만큼 올라왔는지도 몰라요. 이만큼 올라왔는데 요만큼 올라와 있는지 요만큼 올라왔는지 나도 몰라요. 그러나 갈 자리는 남았다. 그런데 무섭다. 자, 또 하나 볼까요? 이건 특강에서 하는 얘기인데 여러분이 이 장에 자꾸 변두리 사지 말란 말이에요. 가는 종목 이렇게 무서우니까 많이 올랐다고 자꾸 변두리 가는 거예요. 이건 바닥이 한 이천 원 잡고요. 팔천 네 배, 다섯 배 올라간 데서 사야 되거든요. 거기가 만 원이에요. 어때요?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칠만 원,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이십만 원. 거기서 몇 배 갔어요? 열 배 갔잖아요. 열 배 간 데서 열 배 가는 거예요. 강세장은 조정이 얕아요. 강세장은 갈 때 쭉 가면서 시장에 돈이 빨아들이는 주도주들은 빨아들이는 전도사 또는 모델이에요. 슈퍼 모델들이죠. 그래서 얘들 때문에 돈이 시장에 많이 옵니다. 그 주도주가 많이 중요한 거죠. 오늘은 이건 특강에서 하는 얘기를 맛보기로 좀 보여드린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